사무엘하 5장 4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들어보셨죠? 한국의 학부모님들은 어디에 많은 비중을 둘까요? 1%의 영감일까요? 99%의 노력일까요? 자식을 둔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99% 정도 노력을 하면 그래도 천재가 되거나 아니면 천재 근처까지는 갈 수 있겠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1%의 영감과 99%의 노력이 있을 때 천재가 된다. 이게 에디슨이 한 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본의 하마다 가즈유키라는 작가가 1%의 영감을 깨우는 에디슨의 메모라는 책에서 이 메시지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에디슨의 의도를 그대로 보여주는데 에디슨의 비중은 99%의 노력이 아닙니다. 1%의 노력에 비중을 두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99%의 노력이 아니라 1%의 영감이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1%의 노력, 영감이 없으면 천재가 될 수 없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를 창조하신, 그리고 우리 모든 것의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경험함이 없으면 우리는 온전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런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4절, 5절 두 절에는 다윗이 그 일생을 어떻게 보냈는지 아주 짤막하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간 이스라엘의 온 땅의 왕이 되어서 다스렸다. 그의 왕의 통치를 이렇게 짤막하게 요약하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본문이 역대상 29장 26절과 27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동일한 내용이고 본문인데 사무엘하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이 사무엘하는 다윗이 왕으로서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시작하는 그 첫 시작 때, 그 시점에 기록을 하고 있는 반면 역대상 29장 26절 27절 말씀, 동일한 본문인데 그 말씀은 다윗이 생을 마감하는 그때에 그 일대기를 정리하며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역대상 28절에는 그의 일대기 이후에 그의 삶을 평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29장 28절 시작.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보니까 그가 나이가 많아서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한글 성경에 잘 표현되지 않은 히브리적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토브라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이 토브라는 히브리 단어는 좋다 또는 선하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이것을 해석을 해본다면 다윗의 노년의 모든 삶이 단순히 부요했고 그가 명예와 영광을 얻었던 삶으로 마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표현이 어디서 많이 나타날까요? 창세기 1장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마다 뭐라고 결론 지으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관점이죠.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이것은 로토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게 선하지 않다라는 거죠.
또 어떤 한 여자가 출애굽기 2장 2절을 보니까요, 아이를 임신해서 낳는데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을 숨겼다 그랬습니다. 누구 이야기입니까? 모세 이야기죠. 그가 잘생겼다. 이게 그냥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얼굴이 준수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역대상 29장 28절에 나오는 토부, 창세기 1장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하나님의 관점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사울 다음 왕을 기름 부으러 갔는데 첫째부터 쭉 지나갔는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른 아들 없느냐? 양치고 있습니다. 데리고 와라. 사무엘이 다윗을 보자마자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무엘상 16장 12절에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어떻더라? 아름답더라. 뭐 연예인 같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얼굴이 아름답다, 이것도 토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더라? 좋았더라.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하나님의 관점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일생에 70평생 동안 40년을 왕이 있었는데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결론 지으시기를 보시기에 좋았다 그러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평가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다윗을 보실 때 보시기에 좋았다, 그렇게 평가하시는 것은 다윗이 완벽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일반 사람이 지을 수 없는 죄를 지었죠. 간음과 살인입니다. 레위기에는 그러한 죄를 범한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죄가 아니더라도 성경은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우리를 어떻게 규정짓고 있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거죠. 이미 끝난 존재입니다. 어떠한 생명의 소망도 바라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도 없는 존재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도덕적인 어떤 탁월함이라든지 인품이라든지 그걸 가지고 그의 인생을 보시고 보기에 좋았다라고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의 일생을 보시고 그 왕의 통치 기간을 보시고 그렇게 표현하고 평가하셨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오늘 이 아침에 두 가지만 살펴보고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다윗을 통하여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윗 이전의 시대는 사사시대였습니다. 사사시대는 한 줄로 요약되죠. 21장, 사사기 21장 25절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 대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데 왕이 없대요. 사람의 경험과 생각과 그의 판단 기준, 그것으로 응축된 그 아집과 고집이 그 모든 인생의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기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에 있어서는 어떤 사람이 조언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수용할 수 없는 교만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이죠. 잠언 6장 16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옛 일곱 가지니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것을 직설적으로 번역을 하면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역겨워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6장 17절에 가장 처음에 등장하는 것이 교만한 눈입니다. 이 눈의 모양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 마음 상태에 있는 사람, 그 심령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에 교만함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사시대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사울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보다 그 말씀보다 자기 아들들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버리셨어요, 그들을. 다윗에게는 그들이 갖지 못한 아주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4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뭐예요? 내 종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법도를 지켰으므로. 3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38절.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아멘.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말이죠. 결국에는 뭐예요? 다윗이 내게 행한 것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킬 때에 이 나라를 내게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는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하늘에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전장에서 이기기 때문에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대단한 왕이죠. 그런데 그 왕이라 할지라도 만유의 주재 되시는, 만왕의 왕 되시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 부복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겸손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를 찌르는 듯한 정말 날카로운 창과 같은 말씀이 그에게 임할 때에 그의 태도가 어땠습니까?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왜 내 자존심을 이렇게 건드리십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부복하고 처절하게 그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킨 거예요. 그게 다윗이 가진 강점이요. 그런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말씀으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면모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 모든 인생이 다윗과 같이 말씀에 붙들림 바 되고 말씀의 통치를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왜 보시기에 좋았다 하셨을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보시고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셨다. 오늘 사무엘하 역대상 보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죽었어요. 그죠? 땅에 묻혔습니다. 그러면 끝난 겁니다. 더 이상 죽은 사람은 말이 없어요. 힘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세요? 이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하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 다윗 왕 후손, 이 솔로몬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라를 세우시지만 그 죄악으로 나라가 갈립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리고, 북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아수르에 망하고 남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왕정 500년의 역사가 그렇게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인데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그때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우리 에스겔 37장 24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아멘. 보세요. 지금 이때가 언제라고요? 다윗이 하나님께로 돌아간 지 수백 년이 지난 때예요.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앞으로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누구를 지칭해서 하시는 말씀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요. 참된 메시아, 기름 부음 받으신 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의 왕이요 목자가 되실 것인데, 그분이 임하실 때에 어떤 일이 이루어지느냐? 보세요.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다. 새로운 백성으로 그들이 변화가 될 것이다. 그들이 죄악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나라가 죄 때문에 망했잖아요. 하나님의 율법을 버려서 그들이 그러한 심판을 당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만백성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죠. 그 백성을 위하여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셔요. 생각나게 하셔요. 깨닫게 하셔요. 가르쳐 주셔요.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셔요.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의지를 발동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후손, 그 참된 메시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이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말씀으로 완전한 통치가 임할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것이에요. 다윗은 죄로 많은 고초를 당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그 나라도 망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떤 사탄의 권세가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가 온전히 임하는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도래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죄로 황폐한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그 말씀의 통치가 임할 때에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가 같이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일생을 보시면서 왕의 통치 40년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가 가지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것 한 가지, 하나님 말씀의 권위 앞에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이때까지 살아왔던 내 모든 삶의 기준들까지도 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용기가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얼마나 죄가 많습니까? 이 죄가 얼마나 강력합니까? 그토록 말씀을 평생 동안 들려주셨는데 언제쯤이면 우리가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도 하나님 은혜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에 붙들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게 있어요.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심판주로 오실 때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완전한 말씀의 통치가 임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가운데에 오늘 하루 뭐 대단하게 결심하지 마시고 내가 돌아가는 일터, 오늘 마주하는 내 아내, 남편, 자식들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에 붙들려 행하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말씀에 붙들림 받고 이끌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참 쉽지 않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완성해 주실 그 새 하늘과 새 땅의 도래함을 소망하는 가운데에 오늘의 말씀의 순종의 삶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의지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동안 우리 마음에 계획한 대로 우리의 원대로 살아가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지 말아야 할 길을 막아주시고 가야 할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으로 고통당하는 많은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그 모든 환부를 어루만져 주셔서 완전한 치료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의료진들의 지혜를 붙들어 주시고 손길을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것에 실수 없게 하여 주시고 가장 최선의 방법을 사용하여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붙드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종들이 낫겠나이다. 이 믿음이 우리 심령에서 사그러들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심령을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제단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우리 성령께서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마땅히 구할 바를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